그 사업부는 지금 뭐 백신 사업 높은 전체 22개요. 3
안녕하세요. 워렌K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최근 급락하고 있는 HLB에 대해서 2주 만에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일주일 사이에 HLB는 20% 급락하였는데요. HLB뿐만 아니라 모든 HLB 계열사들은 현재 급락 중입니다. 10월 10일 장종료 후에 클래스 2로 분류가 되면서 클래스 1일 때보다 4개월가량 늦어질 수 있는 것 때문에 단기적으로 물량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간만 늦어진 게 아니라 시장에서 판단하는 건 아무래도 클래스 2로 분류되는 건 좀 더 신약 허가에 대해서 FDA에서 보수적으로 판단한 것이 아닌가라는 판단을 하고 있어서 물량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클래스 2로 분류된 건 어쨌든 FDA에서는 클래스 1보다는 좀 더 세밀하게 봐야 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기간이 좀 더 길게 잡혀 있는 건 어쩔 수 없는 사실이고, 허가 확률도 클래스 1 대비해 더 낮아진 것이 아닌가 하는 판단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물론 전혀 근거 없는 이유인 거죠. 하지만 주식시장은 늘 기대감으로 반영되는 거기 때문에 예상보다 늦어질 경우에는 반드시 급락하는 건 어쩔 수 없는 결과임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결론적으로는 FDA가 심사 진행을 클래스 2로 분류하면서 조만간 캄렐리주맙 생산시설에 대한 보안사항 확인 차원의 실사가 진행될 전망이라고 하는데, 올해 안에 이제 결정날 수 있었던 것이 내년으로 미뤄진 실사 종료 후 내년 3월 20일까지는 승인 여부를 결정이 나올 것 같습니다. 다만 이건 최대 max 기간인 거고, 다른 약물에 대한 사례를 보면 한 달 반 만에 바로 승인이 난 사례도 있죠. 다만 그건 다른 약물인 거고, 아무리 아터가 좋다 한들 과거는 과거인 거고, HLB의 리보세라닙은 과거에 한 달 반 만에 승인난 약이 아니기 때문에 다르게 보는 게 정신건강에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의 대응이나 마음가짐이 훨씬 더 중요할 것입니다. 또한 한 달 반에 승인이 무조건 난다는 확신으로 무리하게 비투를 하거나 신용을 땡겨 쓰거나 한다면 좋은 결과 시 배로 이익이 오지만 안 좋을 시 배로 손실이 날 수 있으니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투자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현재 HLB 계열사는 신약 승인이 빠르게 될 것으로 다짐해 왔는데, 원래대로라면 24년 5월로 예상했던 FDA의 신약 허가 승인이 25년 3월로 조기 승인이 나지 않고 최대 기간으로만 잡는다면 약 10개월가량 늦어진 것인데요. 24년 5월 승인으로 예상하였던 회사는 늘 얘기해왔던 글로벌 제약사로 거듭나기 위하여 많은 파이프라인을 확보하기 위하여 신약 허가 전 미리 M&A로 많은 회사들을 인수를 하고 강남 신사옥까지 이제 매입을 하였었죠. FDA 신약 허가 전 마케팅 비용, 회사 유지비, 기타 비용 등등으로 투입돼야 할 엄청난 금액이다 보니 그동안의 투자자들의 피와 눈물이 담긴 유상증자, 전환사채 등으로 주식 발행을 진행을 많이 해왔는데 이전에 첫 번째로 위안 MDA 미신청을 하였었고 결과론적으로 나노코박스 미승인, 그리고 국내 조건부 선낭암도 이제 미승인이 되었었죠. 사례랑 비슷하게 허가가 확실히 된다 하였지만은 계속 지연이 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과거는 과거고 지금은 지금인데 회사에서 내뱉은 말 단 한 번에 허가를 받는 게 중요하다. 늘 이걸로 주주들을 위로해왔었고 유상증자 전환사채를 계속 진행을 무한적으로 해왔는데 클래스 2로 분류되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신뢰성이 매우 떨어졌다는 점이죠. 하지만 앞서 말했듯 클래스 2라고 해서 무조건 오래 걸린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최대 허가기간으로 잡았을 때 더 오래 걸린다는 건 사실이고요. 어찌됐든 회사에서는 HLB 계열사는 이제 대부분 크게 적자이거나 영업이익이 순이익으로 유지하고 있는 회사는 많지 않다 보니까 만약에 리보세라닙이 무너질 시에는 엄청나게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인 거고, 다른 파이프라인이 있더라도 메인 약물인 리보세라닙이 허가를 못 받을 시에는 며칠은 코스닥 지수에서 지장이 있을 만큼 현재 시가총액이 크게 된 회사이고 계열사가 굉장히 많아진 건 사실입니다. 다만 늦게나마 25년 3월 안에 승인이 난다면 그동안에 준비해왔던 글로벌 제약사들로 거듭나기 위한 대량적으로 인수한 회사들의 재료들과 이 무궁무진한 엄청난 재료인 시너지들의 효과들의 퍼즐들이 맞춰진다면 정말 어마어마한 회사가 될지도 모르죠. 몇 년 전 HLB 쪽의 기업 설명회에서 회사 쪽에서 말했던 이런 재료들이 전부 다 터졌을 때 이 회사에 대한 가치가 시가총액도에서 200조가 될지도요. 정말 양날의 검입니다. 잘 되면 대박, 안 되면 쪽박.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